죽일 놈들, 하늘도 무심하시지. 천벌을 받아도 시원찮은 나쁜 놈들. 저놈들을 어떻게 하나.
어두운 주방, 화려한 호텔 연회장 뒤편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벽 너머에서 번져옵니다. 그러나 이곳의 공기는 얼어붙어 있습니다. 조리대 위 요리용 칼 하나, 칼을 쥔 여자의 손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바닥으로 붉은 액체가 번집니다. 토마토 소스인지 아니면. 제발 그러지 마세요. 남자의 비명. 순간 문 밖에서 웅성거림이 터지고 카메라 플래시가 연속으로 번쩍입니다. 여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칼을 내려놓지도 들지도 못한 채 그 자리에 얼어붙어 서 있습니다. 화면 암전. 여러분, 이 충격적인 이야기의 진실이 궁금하시다면 잠깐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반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 이야기의 결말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호텔 주방에 서기 전 그녀는 이미 모든 걸 잃고 있었습니다. 그날 호텔 연회장 주방으로 끌려오기 정확히 한 달 전 새벽 5시 분식집 주방에서 육수가 끓습니다. 한지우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한지우 씨, 큰일입니다. 강민준의 목소리가 갈라집니다. 재료 공급업체 사장님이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중태입니다. 지우의 손이 멈춥니다. 육수 냄비가 넘치며 불이 꺼집니다. 유일한 증인. 10년 전 진실을 말해줄 단 한 사람. 지우는 천천히 전화를 끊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분식집 문이 거칠게 열립니다. 보건소 단속반, 구청 직원, 건물주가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익명 제보 들어왔습니다. 정가자 무허가 영업. 즉시 영업정지입니다. 빨간 봉인 스티커가 냉장고, 주방, 출입문에 붙습니다. 건물주가 퇴거 통보서를 내밉니다. 이번 달 말까지 나가주세요. 사장님, 제발 일주일만. 소용없어요. 가게방, 사람들이 모입니다. 저기 그 가게 아니야? 정가자 분식집. 휴대폰 카메라가 가게를 향합니다. 플래시가 터집니다. 여러분, 지금 현장입니다. 사망사건 전과자가 운영하던 분식집이 적발됐습니다. 지우는 고개를 숙입니다. 한결이 그녀를 막아섭니다. 사장님, 안으로 들어가세요. 문이 닫힙니다. 텅 빈 가게. 빨간 봉인 스티커들. 지우는 주저앉습니다. 휴대폰이 울립니다.
SNS 알림이 쏟아집니다. 전과자 분식집 영업정지. 식중독 살인범이 다시 장사. 지우는 휴대폰을 던집니다. 바닥에 떨어져 화면이 깨집니다. 통장을 꺼냅니다. 잔액 8만 원. 밀린 월세 300만 원. 창밖으로 석양이 집니다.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10년 전처럼 또다시 그날 밤 문 닫힌 가게 봉인 스티커만 어둠 속에서 반짝입니다. 지우는 혼자 남았습니다. 냉장고를 엽니다. 마지막 남은 토마토 하나. 칼을 듭니다. 토마토를 썹니다. 정교한 칼질. 하지만 손이 떨립니다. 토마토가 으깨집니다. 붉은 즙이 도마에 번집니다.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지우는 칼을 내려놓습니다. 손으로 얼굴을 가립니다. 왜, 왜 또? 눈물이 흐릅니다. 10년 전 그날이 떠오릅니다. 법정, 판사의 목소리. 피고인 한지우, 업무상 과실치사, 징역 3년을 선고한다. 쏟아지는 플래시, 기자들의 고함. 한지우 씨, 변명 한마디 해주세요. 고개 숙인 채 끌려가던 그날, 모든 게 무너지던 그날, 지우는 눈을 뜹니다. 도마 위 으깨진 토마토, 붉은 즙이 천천히 흐릅니다. 마치 그날처럼. 갑자기 밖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여기에요. 저 가게. 가게 밖 낯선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휴대폰을 들이댑니다. 인터넷에서 본 그 집 맞네. 유리창 너머로 플래시가 터집니다. 지우는 황급히 불을 끕니다. 어둠 속에서 웅크립니다. 밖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거기 사람 있어요? 지우는 귀를 막습니다. 제발, 그만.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 순간 멀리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립니다. 사이렌 소리가 가까워졌다 멀어집니다. 밖에 사람들도 하나둘 흩어집니다. 다시 고요. 지우는 어둠 속에 앉아 있습니다. 손에 쥔 칼, 바닥에 붉은 토마토즙. 10년 전도 이랬습니다. 모든 게 무너지고 혼자 남겨졌습니다. 지우는 칼을 내려놓습니다. 창밖을 봅니다. 골목 끝 희미한 가로등 불빛. 이제 끝인가? 무릎을 끌어안습니다. 화면이 천천히 어두워집니다. 자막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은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30일 전 희미한 빛이 들어옵니다. 새로운 장면이 시작됩니다.
30일 전 새벽 5시 재래시장. 한지우 34살. 채소 가게 앞에서 물을 집어듭니다. 이거 흠집 있어요. 1,000원에 주세요. 상인은 한숨을 쉬며 담아줍니다. 지우는 모든 가게에서 10원, 100원씩 깎습니다. 장바구니가 가득 찹니다. 하지만 지갑은 가볍습니다. 휴대폰이 울립니다. 쌓인 문자들. 연체료 300만 원 즉시 입금. 월세 2개월 연체. 계약 해지 경고. 지우는 휴대폰을 가방에 넣습니다. 골목 끝. 페인트 벗겨진 간판. 지훈의 분식. 가게는 초라합니다. 테이블 4개, 의자 12개. 하지만 주방에 들어선 지우의 손놀림은 달랐습니다. 칼을 듭니다. 파를 썹니다. 모든 조각이 똑같은 크기입니다. 육수를 끓입니다. 정확히 2분 30초 후 멸치를 건져냅니다. 양념을 만듭니다. 정확한 비율. 고개를 끄덕입니다. 오전 11시. 벨이 울립니다. 대학생 둘입니다. 떡볶이 2인분이요. 7분 후 떡볶이가 나옵니다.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이상하게 너무 맛있어. 사장님, 사진 같이 찍어요. 지우는 고개를 돌립니다. 음식만 찍어주세요. 오후 3시 건물주가 옵니다. 월세 3개월 밀렸어요. 다음 달까지 한 달만 더 기다려요. 그때까지 못 주면 나가야 해요. 문이 닫힙니다. 지우는 통장을 꺼냅니다. 잔액 13만 원. 밀린 월세 300만 원. 오후 4시 갑자기 골목이 소란스러워집니다. 고급 승용차 서너 대가 멈춥니다. 강민준이 차에서 내립니다. 이런 낡은 곳에서 장사가 되나? 그는 분식집으로 들어옵니다. 사장 있어요? JK 외식그룹입니다. 이 건물 저희가 매입했어요. 한 달 안에 나가주세요. 지우는 서류를 봅니다. 못 나갑니다. 여기가 제 전부입니다. 강민준이 비웃습니다. 전부? 이런 게 전부라고요? 생각 잘하세요. 서류를 테이블에 던지듯 놓습니다. 한 달 안에 사인 안 하면 법적 조치입니다. 그는 나갑니다. 지우는 서류를 집습니다. 보상금 5천만 원. 빚을 갚고도 남는 돈입니다. 하지만 지우는 서류를 구깁니다. 쓰레기통에 던집니다. 절대 안 나가. 창밖으로 차가 떠납니다.
지우는 주먹을 꽉 쥡니다. 해가 집니다. 진짜 전쟁은 이제 시작입니다. 다음 날 골목 입구에 현수막이 걸립니다. JK 외식그룹 재개발 사업 안내. 그날 저녁 손님이 뚝 끊깁니다. 오후 8시 윤서진이 들어옵니다. 유명 먹방 유튜버입니다. 떡볶이 1인분이요. 7분 후 떡볶이가 나옵니다. 서진이 한 입 먹는 순간 표정이 굳습니다. 육수의 깊이, 양념의 균형. 평생 수백 곳을 다녔지만 이런 맛은 처음입니다. 서진은 촬영분을 저장만 하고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가게를 나와 전화를 겁니다. 박 이사님, 그 분식집 이상해요. 평범한 사람 맛이 아니에요. 주인 얼굴 봤어? 못 봤어요. 계속 고개 숙이고 있더라고요. 내가 직접 확인해 볼게. 다음 날 오후 박태준이 들어옵니다. 사장 있어요? 주방에서 지우가 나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치는 순간 박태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립니다. 10년 만의 재회입니다. 한지우? 죽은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어? 박태준이 비웃습니다. 아직도 요리하고 있네? 하긴 전과자가 어딜 가겠어. 나가주세요. 지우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재개발 들었지? 이 건물 우리 회사야. 10년 전처럼 또 망하는 거지. 박태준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나갑니다. 사장님, 전과자는? 한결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신경 쓰지 마. 그날 밤 한결은 휴대폰을 켭니다. 검색창에 타이핑합니다. 한지우 셰프. 검색 결과가 쏟아집니다. 파리 세계 요리대회 최연소 우승, 천재 셰프 한지우, 미슐랭 3스타 유력, 식중독 사건, 일명 사망, 업무상 과실치사 실형 선고. 사장님이 저 한지우? 세계대회 우승자, 미슐랭 셰프 후보. 하룻밤 사이에 무너진 인생. 한결은 창밖 분식집 간판을 바라봅니다. 폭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결은 평소보다 일찍 옵니다. 사장님, 어제 검색했어요. 세계대회 우승, 미슐랭 셰프. 다 봤어요. 그만둘 거야? 아니요. 사장님은 그런 실수 안 하실 분이에요. 넌 왜 그렇게 생각해? 사장님 손이 거짓말 안 하니까요. 지우의 눈가가 붉어집니다. 바로 그때 문이 열립니다. 강민준과 박태준입니다.
최종 통보입니다. 사흘 안에 사인하세요. 못 나갑니다. 강 대표님, 이 사람 전과자예요. 식중독으로 사람 죽게 만든. 강민준의 얼굴이 차갑게 변합니다. 전 잘못한 게 없어요. 억울하게 당했어요. 법원 판결 났는데 무슨 억울해? 그 증거를 누가 만들었는지 저는 알아요. 박태준의 표정이 굳습니다. 두 사람이 나갑니다. 사장님, 싸워야죠. 증거가 다 없어졌어. 그때 휴대폰이 울립니다. 한지우 씨죠? 강민준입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왜요? 박태준 조사 중입니다. 10년 전 일이요. 지우의 심장이 뜁니다. 저녁 8시 한강 다리 밑. 강민준이 서류를 건넵니다. 은행 거래 내역. 10년 전 사건 직후 박태준 계좌로 거액이 입금됐어요. 1,000만 원. 이걸 어떻게? 제 권한으로 조회했습니다. 증거가 될까요? 아직 부족합니다. 하지만 시작은 됩니다. 왜 저를 도와요? 강민준은 잠시 망설입니다. 박태준 때문에 우리 회사가 여기까지 왔어요. 당신 레시피요. 지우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합니다. 박태준이 훔친 겁니다. 당신을 파멸시키고. 어둠 속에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다음 날 지우는 한결과 함께 10년 전 흔적을 찾습니다. 사장님, 당시 함께 일했던 사람들은요? 다 흩어졌어. 강민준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당시 재료 공급업체 찾았습니다. 오후 경기도 외곽. 낡은 창고 앞에 70대 노인이 나옵니다. 10년 전 라미즈 레스토랑에 납품하셨죠? 그 일은 말하고 싶지 않소. 제발 도와주세요. 저 한지우예요. 노인이 지우를 봅니다. 당신이 감옥 갔던 그 아가씨? 들어오시오. 창고 안. 노인이 입을 엽니다. 그날 누가 찾아왔소. 돈을 줬지. 1,000만 원. 재료를 바꿔치기 하라고. 바꿔치기요? 신선한 재료 대신 유통기한 지난 걸로. 지우는 온몸이 떨립니다. 왜 그런 짓을. 빚이 많았소. 딸 수술비도. 용서하시오. 그 남자 이름은요? 모르오. 하지만 명함을 받았지. 노인이 서랍을 뒤집니다. 오래된 명함을 꺼냅니다. 강민준이 받아듭니다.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박태준, JK 외식그룹 이사. 이게 증거예요. 드디어. 제 증언이 통할까요? 증인으로 나서주시면 선처를 요청하겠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았소. 10년간 양심이 괴로웠소. 차에 타고 돌아오는 길. 지우는 눈물을 흘립니다. 드디어 증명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박태준이 모든 걸 알고 있다는 사실을. 그날 밤 박태준은 윤서진에게 전화합니다. 강민준 움직임 파악했어? 네. 한지우랑 자주 만나요. 배신하려는 거야. 서진아, 내가 움직여야 할 때야. 그리고 이틀 후 전화가 울립니다. 큰일 났습니다. 재료 공급업체 사장, 교통사고 났어요. 시퀀스 1의 시작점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일주일 후 JK그룹 창립 기념 행사장. 화려한 호텔 연회장에 수백 명이 모입니다. 무대에 요리 대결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회사의 진실을 보여드릴 자리입니다. 박태준이 무대에 오릅니다. 요리 대결하시죠. 지우가 무대에 오릅니다. 한지우 씨입니다. 10년 전 세계 요리 대회 우승자. 시작하겠습니다. 30분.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박태준은 트러플, 캐비아를 꺼냅니다. 지우는 감자, 양파, 달걀을 꺼냅니다. 지우의 손이 움직이기 시작하자 분위기가 바뀝니다. 완벽한 칼질, 정확한 타이밍. 사람들이 조용해집니다. 심사위원이 맛봅니다. 이건 단순한 오믈렛이 아니에요. 완벽한 조화예요. 만장일치입니다. 한지우 씨 승리. 박수가 터집니다. 강민준이 마이크를 잡습니다. 방금 보신 실력의 요리사가 10년 전 식중독으로 감옥에 갔습니다. 믿으십니까? 스크린이 켜집니다. 거래 내역이 뜹니다. 하객들이 경악합니다. 박태준이 웃습니다. 재미있는 쇼네요. 하지만 강 대표, 당신도 끝났어요. 서류를 꺼냅니다. 강민준 대표는 회장의 친아들이 아닙니다. DNA 검사 결과입니다. 연회장이 얼어붙습니다. 진짜 아들은 저기 있습니다. 이한결 씨. 모두의 시선이 한결에게 쏠립니다. 폭탄이 터졌습니다. 연회장이 술렁입니다. 무대 뒤에서 JK그룹 회장이 나타납니다.
닮았어, 내 젊은 시절을. 강민준이 비틀거립니다. 아버지. 미안하다, 민준아. 바로 그때 지우가 앞으로 나섭니다. 잠깐만요. 강민준 씨가 누구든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박태준, 당신이 범죄자라는 거예요. 증거도 없으면서? 있어요. 지우가 휴대폰을 꺼냅니다. 녹음을 재생합니다. 저 부주방장이었어요. 그날 밤 봤어요. 박태준이 재료를 바꿔치는 거. 조작이야. 그 직원 지금 여기 와 있어요. 문이 열립니다. 중년 남자가 들어옵니다. 저 최민호입니다. 10년 전 라미즈 부주방장이었어요. 제가 직접 봤어요. 박태준이 뒤로 물러섭니다. 아니야. 그의 손이 무대 테이블을 휘젓습니다. 요리 도구들이 쏟아집니다. 토마토 소스가 바닥에 번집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다 거짓말이에요. 사람들의 웅성거림. 카메라 플래시. 이제 끝이에요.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회장이 말합니다. 터뜨려. 내가 책임진다. 박태준이 끌려나갑니다. 연회장에 박수가 터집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6개월 후 법원 게시판. 재심 판결 마이너스 한지우 무죄. 지우가 법원 계단에 섭니다. 이번엔 고개를 들고 이제 뭘 하실 계획이십니까? 요리요. 전 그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거든요. 작은 골목, 새 간판, 한지우의 부엌. 주방에서 지우가 요리하고 한결이 채소를 다듬습니다. 한결아, 칼 각도가 30도 기울었어. 벨이 울립니다. 강민준, 회장, 한결의 어머니가 옵니다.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스승님처럼. 지우는 눈물을 글썽입니다. 그래. 함께하자. 그날 저녁. 지우는 혼자 주방에 앉습니다. 벽에 액자, 10년 전 우승 사진, 그리고 신문 기사. 억울한 누명 벗은 한지우 셰프, 새 출발. 지우는 미소 짓습니다. 손이 떨리면 더 천천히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날 호텔 연회장 주방. 칼을 든 사람은 한지우였습니다. 하지만 그 칼은 누군가를 향한 게 아니었습니다. 요리를 향한 것이었습니다. 바닥의 붉은 액체는 피가 아니었습니다. 박태준이 쏟은 토마토 소스였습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 비명은 박태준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드러납니다. 한지훈은 증명했습니다. 도둑맞은 꿈도 잃어버린 시간도 다시 찾을 수 있다는 것을.